마녀들의 경주는 이에서 사 인까지 가능한 보드게임입니다. 각자 자신이 원하는 색의 말과 카드를 가져갑니다. 게임 인원수에 상관없이 마녀 타일은 네 종류 모두를 사용합니다. 마녀 타일은 색깔별로 분류한 후 각 색깔별로 마법 문양 타일 세 개를 모두 골라 따로 놓습니다. 마법 문양 타일을 포함한 모든 타일을 뒤집어 놓고 각 색깔별로 그 세 개의 마법 문양 타일을 하나씩 포함하도록 네 장씩 세 더미로 만듭니다. 각 색깔별로 한 더미씩 모아 잘 섞습니다. 그리고 한 더미씩 뒷면이 보이게 게임판이 되도록 타일로 하나의 길을 만듭니다. 이때 빗자루로 각 더미별 구분을 해둘 수 있습니다. 길의 마지막에는 점수판을 놓아둡니다. 이제 선을 정한 후 게임을 시작합니다. 선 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려 자신의 마녀를 앞으로 이동시킵니다. 도착한 타일이 비공개일 경우엔 타일을 뒤집어 공개합니다. 한번 공개된 타일은 공개된 상태 그대로 놓아둡니다. 마녀가 도착한 타일의 결과에 따라 다음 순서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도착한 타일이 자신의 색과 같은 타일이라면 그 타일에 쓰여져 있는 숫자만큼 전진합니다. 만약 또 도착한 타일이 자신의 타일이라면 연속해서 전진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도착한 타일이 자신의 색과 같은 타일이 아니라면 자신의 차례를 끝내고 다음 사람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세 번째, 도착한 타일이 마법 문양 타일이라면 자신의 카드 중 원하는 숫자 카드 한 장 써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자신 앞에 본인의 또 다른 마법 문양 타일이 공개되어 있다면 자신의 마법 문양 카드를 써서 바로 다음에 있는 자신의 마법 문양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도착한 타일이 다른 사람의 마법 문양 타일이라면 그 색에 해당하는 플레이어가 카드를 사용해 현재 차례 플레이어의 말을 뒤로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다면 카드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강제로 카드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다른 플레이어가 카드를 써서 또 다른 플레이어의 마법 문양 타일에 도착하게 만들었다면 해당하는 마법 문양 타일의 플레이어는 반드시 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의 말이 도착 지점에 도착하지 않더라도 새로운 말을 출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 한 타일 위에 한 명의 마녀만 있을 수 있으므로 주사위를 굴렸을 때 도착해야 할 칸에 또 다른 마녀가 있다면 그 플레이어는 이동하지 못하고 차례를 종료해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 출발하는 마녀라면 자신 앞에 있는 마녀들은 칸수로 세지 않기 때문에 이동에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차례를 진행할 수 없을 때 본인의 차례를 종료하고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깁니다. 반대로 하나라도 움직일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새 말을 출발시키는 경우라도 무조건 이동할 수 있는 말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도착 지점 근처에 있는 말 역시 도착 지점에 맞게 주사위 숫자가 나와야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말은 주사위를 굴려 삼이 나온다면 도착 지점의 이 점 칸에 도착하게 되고 사가 나온다면 삼 점 칸에, 오가 나온다면 사 점 칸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이 나온다면 이 마녀는 도착할 수 없습니다. 또 이 플레이어의 다른 말은 육에 해당하는 이동을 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동해야 합니다. 또 다른 경우로 이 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려 사가 나왔습니다. 이 플레이어의 다른 말 두 개는 사에 해당하는 이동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사에 해당하는 이동을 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동하게 되고 이 점에 해당하는 도착 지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 플레이어의 말 세 개가 모두 도착 지점에 도착하는 순간 게임이 종료되고 모든 플레이어의 각자 점수를 합하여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